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Asus ROG Strix Z270E gaming Matherboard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구성은 저 윗부분에 Matherboard가 있었고요. Matherboard를 제거했습니다. 자세히 한번씩 볼게요. 가장 먼저 Mainboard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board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다시피 램카드가 4개가 들어갑니다. 한 개의 램카드마다 16기가를 support 해가지고요. 총 이 Mainboard는 64GB의 램을 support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다시피 두 개의 GPU를 꽂을 수 있어서 2way SLI를 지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아시다시피 CPU를 꽂는 곳입니다. 인풋과 아웃풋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보시다시피 4개의 3.0 USB 포트가 있습니다. 이 두 개는 안테나 선입니다. 이 제품은 또한 M2 SSD를 지원하는데요. 이쪽에 한 개, 이쪽에 총 두 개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한 개의 M2 SSD를 설치하고자 할 때는 아래쪽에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아래쪽에 설치할 경우 한 개의 SATA 케이블이 안되지만 위쪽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두 개의 SATA 케이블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같이 온 여러가지 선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보여드릴 것은 인풋 그리고 아웃풋 shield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인풋 아웃풋 shield가 왔습니다. 그리고 총 4개의 SATA 케이블이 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자세히 안 보이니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SLI bridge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dual band 와이파이 moving 안테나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왔네요. 그리고 RGB LED extension 케이블입니다. 이거는 CPU installation tool이고 3D 프린트 mount가 왔습니다. 이것으로 Asus ROG Strix Z270E gaming Matherboard의 unboxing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